영어 초보라면 이 영상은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말 쉽고 친절하게 문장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영어가 쉬워지고 재밌어지면 계속 하고 싶어지겠죠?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프리토킹의 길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열 문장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문장은요. 매운 음식 좋아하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이 사람이 매운 음식을 즐겨 먹는지 궁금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접할 수도 있겠죠? 영어로 Do you enjoy spicy food? 이렇게 볼게요. Do you로 먼저 시작했는데요. 상대방이 평소에 뭐뭐 하는지, 뭐뭐 하니? 라고 물어볼 때 do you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뒤에는 동사의 원형이 등장해야 되는데 즐기다라는 의미의 enjoy를 넣어볼게요. Do you enjoy? 즐기시나요? 어떤 걸 즐기죠? Spicy food. 매운 음식을 즐기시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라고 해서 like를 사용하거나 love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좋은 표현이에요. 네, 이게 정답이고 이건 틀렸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즐겨 먹나요? 좋아하나요? 이런 느낌으로 enjoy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매운 음식은 영어로 spicy food. 약간 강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spicy가 아니고 spicy처럼 이렇게 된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오히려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Spicy food. 한 번 더요. Spicy food. 그렇죠? 너 매운 음식 즐겨 먹어? 좋아해? 이렇게 묻고 싶다면 Do you enjoy spicy food? 한 번 더 해볼까요? Do you enjoy spicy food? 앞에 상대방이 있다고 생각하고 생생하게 감정을 담아서 큰 소리로 얘기한다면 정말 열 번, 스무 번 만나야 될 거를 다섯 번만 만나도 이 표현을 익힐 수가 있을 거예요. 꼭 해주세요. 두 번째는요. 뭐가 무서워요? 무엇이 무서운가요? 라는 질문이고요. What are you afraid of? What are you afraid of? 이렇게 됩니다. 제가 궁금한 게 뭐죠? 무엇이 궁금한지. 이렇게 무엇이 등장할 때는 what을 가장 앞에 꺼내주시면 돼요. What? What? 그 다음에 두렵다는 건 be afraid of 라고 볼 수 있겠죠? 질문할 때는요. Are you afraid of가 됩니다. 만약 내가 무서운 걸 얘기한다면 I am afraid of. 질문할 때는 Are you afraid of? 이런 식으로 내가 뭐뭐해요, 당신은 뭐뭐합니까? 질문 많이 사용하니까 툭 치면 나올 수 있게 Are you afraid of?
I'm afraid of. 여기까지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게 하나의 패턴처럼 많이 소개하기도 하거든요. 여기서는 what과 더불어서 What are you afraid of? 참고로 afraid에서는 강세가 중간에 있습니다. 어가 아니라요. Afraid. 당연히 앞에 있는 어는 굉장히 약화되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Afraid of. 이런 느낌으로요. 막 몸을 들썩거리면서 움직이면서 얘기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What are you afraid of? 뭐가 무섭습니까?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I'm afraid of the dark. 어둠이 무서워요. I'm afraid of snakes. 저는 뱀이 무서워요. 이렇게 여러분이 무서운 걸 말씀해 주시면 돼요. 나중에 I'm afraid of 표현도 가져올 거니까 계속해서 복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영어 문장은요. 세 시간 후에 봐요 라고 하고 있죠. 친구랑 이제 전화하면서 어, 어 그래 그래 어 다섯 시 그래 그래 좋다. 우리 그럼 세 시간 뒤에 보자. 이렇게 깔끔하게 끊잖아요. 영어로 I will see you in three hours. I will see you in three hours. 이렇게 되는 거죠. I will see you. 내가 너를 본다. 네, see는 정말 눈이 있어서 보는 거. 이것도 맞지만 만나다라는 의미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본 사람을 또 만날 때 Nice to see you 이런 말도 많이 하죠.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I will see you 라고 하면 내가 너를 볼 거야. 언제 보죠? In three hours. 세 시간 후에입니다. 어, in은 어디 어디 안에라는 의미 아닌가요? 네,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의미고요. 한 가지 의미로만 사용되진 않겠죠. 여러 가지 의미 중에 시간이 지금으로부터 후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in two weeks, 이 주 후에, in three years, 삼 년 후에 이렇게 활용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지금으로부터 세 시간 후이니까 in three hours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I will see you in three hours. 세 시간 후에 봐요. 한 번 더 해볼까요? I will see you in three hours. 내가 너를 세 시간 후에 볼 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나중에 시간만 바꿔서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네 번째 표현은요. 그게 옳은 일이에요. 딱 뭔가를 해왔는데 들어보니까 야, 네가 옳은 일을 했다 라고 칭찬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럴 때는요. It's the right thing to do. It's the right thing to do. 이렇게 해볼게요. It's the right thing. Right은 옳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리액션 표현 중에 That's right. You're right. 네가 맞아. 그래, 그거 맞아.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음, 오케이 이렇게 단조로운 리액션을 계속 하기보다는 음, oh, that's right. 이 정도만 넣어주셔도 원어민이 오, 리액션 너무 좋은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It's the right thing. 그거 옳은 일이야. 여기까지 해줘도 괜찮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to do, 그걸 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It's the right thing to do. 그거 하는 거 옳은 일이야. 어, 그게 옳은 거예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한꺼번에 쭉 얘기할 수 있게 통째로 외웠다가 나중에 사용해 보세요. It's the right thing to do. 제가 쓰레기를 주웠어요. It's the right thing to do. 어려운 사람을 도와줬어요. It's the right thing to do. 네, 약간 유치할 수 있지만 이런 느낌으로 한번 생각해서 얘기해 보는 거죠. 다섯 번째입니다. 모닝콜을 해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호텔 같은 데 가셨을 때 아침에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면 모닝콜 서비스를 요청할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모닝콜은 네, 콩글리시입니다. 아침 전화. 아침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Can you give me a wake-up call? 이렇게 바꿔주세요. Wake up 하면 일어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누구누구를 깨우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깨워주는 전화, wake up call. 이게 올바른 표현이 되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께서 실수로 morning call 했는데 못 알아들으면 아 맞다, 그때 선생님이 wake up call이라고 하라고 했지라고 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 꼭 기억하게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네, 최면을 걸듯이 이렇게 하면 나중에 여러분 꼭 생각날 겁니다. 네, 지금 손으로 이렇게 뭐가 마법을 넣듯이 하고 있는데요. 기억나는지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는 can you, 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그 다음에 give me, 저에게 주실 수 있나요? A wake up call, 모닝콜을 말이죠. 라고 하고 있어요. Give, 누군가 어떤 대상, 누군가에게 어떤 대상을 주다, 이런 거 많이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give me a wake up call, 저에게 모닝콜을 해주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요청을 해볼게요. Can you give me a wake up call? 한 번 더요. Can you give me a wake up call? 모닝콜을 해주실 수 있나요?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다 같이 호텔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공손하게 물어보죠. Can you give me a wake up call? 이 can을 could로 바꾸면 더 공손한 느낌이 되고요. 혹은 Can I get a wake up call? 이렇게 말하면 직접적으로 달라는 게 아니라 제가 모닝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의미가 돼서 이것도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거 두 동사에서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I will do my best. 이 두 동사는 뭐뭐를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냥 행동을 하다, 설거지를 하다, 쇼핑을 하다 등등 정말 많이 사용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최선을 다하다거든요. Do my best. 이거를 그냥 하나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I will과 함께 사용해서 I will do my best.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will do my best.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떤 일 같은 데 갔을 때 뭔가 결단, 결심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할게요. 다 같이 해볼게요. 당당하게. I will do my best. 좋아요. 자, 일곱 번째는요. 아, 그럴 여유가 없어요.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도 있고요. 뭔가 돈적, 네, 금, 금전적으로 이렇게 여유가 없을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요. I can't afford it. I can't afford it. 네, 어떤 여유가 있다라고 할 때 afford. 강세는 뒤에 있습니다. Afford가 아니라 afford. 자연스럽게 강세 있는 거 주고 아닌 거 빠지면서 멜로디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Afford. 이렇게 하면 듣는 상대방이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아, 저는 없어요. 할 수 없어요. I can't. I can't. 그거를 아, 감당할 수가 없어요. I can't afford it. 보통 시간적, 금전적 여유가 있다. 이쪽으로 봐주시면 돼요. 혹은 I can't afford it 대신 to를 붙여서 I can't afford to 그 다음에 동사와 함께 buy a car. 차를 살 여유가 없습니다. I can't afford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를 하기에는 제가 시간적으로 뭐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안 되네요. 이렇게 만들어줄 수도 있으니까 이 표현이 익숙하신 분들은 to에다가 덩어리 표현 넣어서 확장해 보셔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죠. 뭐 보고 있어요? 갑자기 같이 말하던 친구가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이상한 곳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야, 너 뭐 보고 있어? 영어로 하면요. What are you looking at? What are you looking at? 네, 물론 그냥 뭐 일상생활에서 친구가 뭐 저기 보고 있는데 어, 야, 뭐 철수야 안녕? 어, 너 뭐 보고 있어? 이렇게도 사용 가능해요. 여기서 look at이라고 하면 어떤 지점을 콕 집어넣고 그것을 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미드나 영화 보다 보면 Hey, look at me. 네, 이렇게 하면 어, 나를 봐, 나를. 이런 식으로 싸울 때 나를 좀 쳐다보라는 의미가 되겠죠. 혹은 연인 이렇게 팔짱 끼고 가다가 Oh, honey, look at the bag. 어, 자기야, 저희 가방 좀 봐. 네, 사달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보다라는 의미 외에도 의미는 확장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What are you looking at? What은 무엇을, Are you looking at? 진행형으로 질문하고 있죠. 보고 있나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What are you looking at? 너 지금 무엇을 보고 있니? What are you looking at? What? 그 다음에 look. 여기 강세를 강하게 줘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멜로디가 만들어질 겁니다. What are you looking at? 한 번 더요. What are you looking at? 뭐를 보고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아홉 번째 표현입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거는 정말 간단한 표현으로 me too가 있습니다. 나도 역시 me too. 그런데 좀 더 우리가 네, 정형화시켜서 문장으로 깔끔하게 얘기하면 I feel the same way. I feel the same way. 격식을 한 스푼 갖춘 표현이 되겠죠? I feel, 저는 느낍니다. The same way. 같은 방향으로 느껴요. 그 뭐죠? 똑같이 생각한다. 저도 그렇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I feel the same way. 어떤 사건에 대해서 아, 저는 이 사건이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이런 감정이 느껴지네요. 음, I feel the same way. I feel the same way. 네, 이렇게 어색하게나마 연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냥 I feel the same way 이렇게 하는 것보다 누군가가 딱 내 생각에 맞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I feel the same way. 그런 장면을 떠올리면서 한번 얘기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미니멀 영어 함께하면 말이죠. I feel the same way. <laughs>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다 같이 해볼까요? I feel the same way. 영어 말하기를 잘하고 싶다면 영어로 말을 꼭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느끼시나요? I feel the same way. 그렇죠? 마지막 열 번째는요. 아쉽지만 저 가야 돼요. 너무 막 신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갈 시간이 된 겁니다. 이거 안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 가야 돼. 이것보다 아, 저 아쉬운데 그래도 가야만 해요. 이렇게 헤어질 때 쓰는 좋은 인사말 중에 하나입니다. I'm afraid I have to go. 이렇게 되는데요. 어? Afraid는 두려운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첫 번째 의미고요. 또 다른 의미 중에 뭐뭐에서 아쉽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I'm afraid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쭉 이어가시면 돼요. 형태가 살짝 다릅니다. I'm afraid I have to go. 내가 반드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아쉬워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기 중간에 있는 have to는요. 하기 싫어도 반드시 해야 되는 강한 의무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I have to go 하면 가도 좋고 아니어도 상관없고 이게 아니라 무조건 가야 되는 걸 말하는 거죠. I'm afraid I have to go. 뭔가 아, 굉장히 아쉬운 얼굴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m afraid I have to go. 한 번 더요. I'm afraid I have to go. 좋습니다. 마지막 퀴즈는요. 그럴 여유가 없어요. 저한테 어, 서울의 한복판에 있는 저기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너무 좋은데 거기 사세요 라고 하면 제가 입을 꽉 깨물고 그럴 여유가 없는데요. <laughs> 이렇게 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나 금전적인 여유가 없을 때 오늘 배웠던 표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그냥 에이 틀려도 괜찮아라고 적어보셔도 괜찮고요. 조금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요. 미리 네, 이렇게 열심히 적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따라서 적거나 아니면 나중에 일하시다가 다른 거 하시다가 공책 이렇게 막 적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어떻게든 내가 배운 걸 써보고 말해보는 게 너무 중요하니까 이거는 꼭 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